안녕하세요 여러분, 앵글로 꿀팁을 알려주는 남자 앵글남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콤비락 파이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현장 작업의 숨은 히어로 사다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사다리가 모두 다 똑같다고요? 아니죠. A형, H형, LS형, OA형, 로프형. 이름만 들어도 전문 작업의 느낌이 팍 오지 않습니까? 브랜드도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중앙, 풍산, 그리고 서울, 그리고 라이콘 등등 알면 알수록 흥미로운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그럼 앵글남과 함께 사다리의 세계에 올라가 보시죠. 첫 번째, 브랜드를 제가 알고 있는 브랜드를 먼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브랜드라고 하면은 알루미늄 사다리로는 일단 브랜드별로 사다리의 특징과 장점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소개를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중앙 사다리입니다. 중앙 사다리는 저희가 직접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한데, 사다리가 보통 이렇게 다리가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 다리가 벌어지는 부분이 끝에서 끝에 외경이 가장 넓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겉바, LS 사다리를 일단은 말씀드려보면 LS 사다리를 뒤로 돌렸을 때 겉바 부분에가 용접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사진을 찍어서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겉바에도 용접이 되어 있다면은 보통 사실 사다리를 쓰시다 보면은 가장 많이 파손되는 경우가 겉바를 계속 발판을 딛다 보니까는 겉바 파손이 사실 가장 많거든요. 그런데 겉바의 안쪽까지도 용접이 되어 있다 보니까는 이중으로 용접이 되어 있죠. 보통 다른 사다리 같은 경우는 전면만 용접을 택으로 띄워놓고 그 다음에 캡을 씌워버리거든요. 근데 그런 타입이 아니고 뒤쪽에도 용접을 하기 때문에 용접을 해놓고 앞쪽에 캡을 씌우기 때문에 다른 사다리 겉바와 비교했을 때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알루미늄 함량이 높고 그 다음에 뒤에도 겉바가 그만큼 용접이 두 번 돼 있다는 건 그만큼 인력이 투여가 됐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단가가 비쌉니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풍산. 풍산이라고 하면은 사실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는 풍산 사다리가 가장 브랜드의 1등으로 뜨더라고요. 그만큼 시중에 많이 널리 퍼져 있다고 봐야겠죠. 풍산 사다리도 중앙 사다리와 생김새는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이제 일자로 펴서 사용했을 때도 하중을 받을 수 있게 한 번 더 보강대가 되어 있고요. 풍산 사다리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중앙 사다리와 같이 발판의 하부의 폭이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그리고 시중에 많이 널려 있는 만큼 그만큼 소비자가 봤을 때는 단가적인 부분도 비교할 대상들이 굉장히 많겠죠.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효율적인 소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단점이라면은 아까 그 중앙에서는 겉바 뒷면에도 용접이 돼 있다고 했었는데 풍산 같은 경우는 뒷면에가 용접이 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지 사다리. 아이지 사다리도 거의 동일한 스펙이고 LS 사다리가 사실 형태가 거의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브랜드명만 제가 간단하게 넘어가면서 특이사항이나 아니면은 저희 중앙거와 비교했을 때 어떤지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아이지 같은 경우도 제가 아는 선에서는 아이지 사다리도 굉장히 좋은 사다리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무게가 굉장히 무거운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지 사다리가 사다리 중에서도 굉장히 오래된 사다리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신양 사다리. 신양 사다리도 거의 저희처럼 도매나 아니면은 철물점들 가면은 신양으로 돼 있는 사다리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리고 신양의 근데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저희 거 중앙과 비교했을 때 하바가 좀 좁다. 그리고 들었을 때 무게가 조금 가볍다. 더러 LS 사다리 같은 경우는 무게가 가벼운 게 없냐고 하시는 소비자분들도 더러 있더라고요. 그 다음은 서울 사다리. 서울 사다리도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신양 사다리 같은 경우는 단점을 꼽자면은 LS 6단부터는 지금 사다리에 와이어줄이 잡혀 있거든요. 이게 사다리가 더 이상 벌어지지 않도록. 저희 중앙 같은 경우는 와이어줄, 끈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끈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나중에 시간이 오래되거나 하면은 이 끈이 삭아가지고 떨어져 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것도 아마 하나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서울 사다리. 서울 사다리도 보편적으로 아마 기본적으로 많이 깔려있는 사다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라이콤 사다리. 라이콤 사다리도 뭐 가정용도 아마 많이 보이실 거고, 서울 사다리도 마찬가지고, 아마 철물점들 가시면은 서울 사다리도 보편적으로 많이 보이고 라이콤 사다리도 아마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그 다음은 이제 뭐 부성 사다리라고 있는데, 부성 사다리 같은 경우는 아마 LS 형태는 많지 않고 예전에 H 형태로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소방 쪽에 납품하시는 분들이 부성 사다리를 많이 썼었습니다. 그만큼 사다리가 좋다고 기준을 잡을 수 있겠죠. 그만큼 인증 부분도 확실하고. 그러면은 제가 중앙, 그리고 풍산, 그리고 뭐 신양, 그 다음에 서울, 라이콤, 그 다음에 부성까지. 근데 제가 이렇게 브랜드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사다리가 혹시 브랜드 제품을 알고 있다면은, 사다리가 제가 좀 이따가 저희 창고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겉바라는 게 있습니다. 사다리가 보통 이렇게 구조를 보면은 겉바가 두 개가 있고 안에가 속바가 있거든요. 속바는 보통 고장이 그렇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 겉바의 고장이 가장 많이 나기 때문에 겉바만 교체해서 쓰면은 보통 사다리가의 4분의 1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기가 혹시 사용하는 브랜드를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옆에 스티커 붙어있는 부분, 스티커를 보는 게 가장 편하고, 만약에 스티커가 분실됐거나 그랬을 때는 사실 사다리를 찾기가 굉장히 좀 어려울 수는 있거든요. 아니면 그 사다리의 힌지라고 하는데 그 힌지 부분에 아마 마크랄지 아니면은 자기 회사만의 표기가 돼 있는 회사들도 더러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용하시는 소비자가 사다리를 가지고 자신의 브랜드가 어떤 건지 체크해서 겉바만 교체해서 쓰시는 거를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홍 박사님을 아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가 브랜드 제품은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은 이제 사다리의 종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책자를 같이 한번 보시면서 사다리 종류 말씀드린 것처럼 A형 그리고 OA형, 기본적으로 A형 타입으로만 쓰는 거, 그리고 OA형 같은 경우는 일자로도 펴서 쓸 수 있는 거, 그리고 PS형 같은 경우는 저희는 요즘에는 이제 가정용이라고 부릅니다. MPS형 같은 경우는 일반 가정용, PS 같은 경우는 광폭형, 요즘에는 뭐 가정용 일반, 그 다음에 가정용 광폭 이렇게 부릅니다. 사다리 종류가 A형, OA형, 가정용 일반, 가정용 광폭. 그 다음에 현장에서 제일 많이 쓰는 LS형. LS형 같은 경우는 겉바가 있기 때문에 겉바가 구조가 빠지면서 뭐 계단처럼 단차가 있거나 아니면 높낮이가 서로 다를 때도 겉바의 높이를 서로 다르게 해가지고 사용하는 사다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전지지대도 부착할 수가 있고요. H형. 홀자. 저희는 이제 홀자 사다리라고 하는데 H형이라고 해서 벽에다가 기대서 그냥 그대로 올라가서 사용하는. 그 다음에 로프형. 로프 같은 경우는 높이가 굉장히 높은 고소 작업을 할 때 5m부터 해가지고 6, 7, 8, 9, 10, 11, 12m까지. 근데 실길이는 보통 사다리가 전체적으로 뺐을 때 이 정도 부분은 겹쳐져야 하기 때문에 실길이는 보통 1m가 빠져야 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구매를 하는 게 보통 저희가 통상적으로 접어놨을 때 6m의 제품이다. 근데 이걸 피면 원래는 곱하기 2니까 12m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실길이는 1m가 겹쳐져야 하기 때문에 11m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은 과수용 사다리. 과수용 사다리는 이건 아마 좀 과수용이나 아니면은 어디 농장 가보시면은 뭐 사과 따고 배 따고 아니면은 전지 작업할 때 쓰는 사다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F지형. F지형 같은 경우는 계단이라고 저희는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1단 계단, 뭐 2단 계단, 그 다음에 3단 계단. 제가 좀 이따가 저희 창고와 저희 매장에 있는 사다리를 직접적으로 제가 보여드리면서 한번 종류가 어떤 건지 그리고 뭐 특이점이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콤바인 사다리라고, 저희는 이제 농업용 발판 사다리라고 합니다. 이런 1톤이나 아니면 2.5톤 차량에 농기구를 올릴 때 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0.5톤부터 해서 뭐 1톤, 1.5톤, 2톤, 2.5톤. 그 다음에 자수의 길이도 6자, 7자. 자수라는 게 보통 30cm를 기준으로 잡으니까 1.8m, 2.1m, 2.4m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주문형 계단도 사실 저희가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주문형 계단도 저희가 만들었던 이미지를 한번 제가 여러 컷을 첨부를 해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사다리 종류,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사다리 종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매장이랑 저희 창고에서 제가 직접 저희 카메라로 보여드리면서 혹시 뭐 특이점이나 아니면은 뭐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장단점 아니면은 사다리에 뭐 사용할 때 유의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저희 매장과 한번 창고를 같이 따라오시면서 보시죠. 가보시죠. 저희 창고에 왔습니다. 자, 이게 바로 LS 사다리라고 합니다. LS 사다리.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저희 거는 이렇게 와이어 줄이 잡혀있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힌지, 아까 보여드렸던 힌지, 자기 시내 브랜드가 어디 건지 확인할 때 이렇게 저희는 중앙이라고 말씀드렸죠. 중앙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힌지에가. 그 다음에 안에 용접되어 있는 걸 한번 보여드려볼까요? 잠깐만, 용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용접되어 있습니다. 중앙 같은 브랜드는 이게 LS 사다리, 여기가 6단, 여기가 5단. 이게 바로 기본 A형 사다리. A형 사다리. 이게 3단입니다. 하나, 둘, 세 개 해가지고 3단. A형 사다리는 가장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쓰실 거예요. 가장 단가가 사실 저렴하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H형으로 이렇게 펼쳐서 사용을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은 농업용 발판 사다리. 보시다시피 이렇게 옆에 톤수가 적혀 있습니다. 뭐 8자에 1.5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8자에 2.5톤. 이게 H형 사다리입니다. H형 사다리에 그리고 한 가지 제가 팁을 알려드리면, H형 사다리를 이렇게 일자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경사가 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반대로 해서 이렇게 만약에 올리면은 이게 발을 밟을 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보시다시피 경사가 이렇게 밑으로 쏠려 있는 게 보이시죠? 근데 이 방향을 이렇게 반대로 돌리면 평평한 면이 나옵니다. 이것도 하나의 H형 사용할 때 꿀팁입니다. 사다리가 이런 식으로 겉에 바를 따로 판매를 합니다. 보시면은 이 사다리의 겉에 바만 따로 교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3단부터 해가지고 뭐 4단, 5단, 6단 전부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과수용 사다리. 과수용 사다리는 4단부터 해가지고 저희는 총 재고를 갖고 있는 게 17단까지. 이게 5A 사다리. 5A 사다리는 이런 식으로 또 일직선으로 내려오다가 하부를 좀 더 넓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bending 형태로 해서 이게 눌려 있습니다. 근데 이게 소비자분들이 찌그러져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거는 하중을 더 주고 하부를 더 넓게 빼기 위해서 일부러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트러스 스텝 사다리는 이 상판이 발판이 있는 사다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가정용 광폭 사다리. 이게 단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단입니다. 가정용 광폭 6단. 가정용 광폭 6단은 옆에 이런 식으로 고정 걸쇠가 있습니다. 고정 걸쇠가 있으니까는 다리를 벌리고 나서 이 고정 걸쇠를 여기다가 걸쳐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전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퍼스트 가정용 사다리라고 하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1, 2, 3, 4, 5단. 가정용 사다리가 제가 일반과 광폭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한번 차이를 한번 보여드려볼까요? 자, 보시면 여기가 위에 게 일반, 아래 게 광폭. 차이가 보이시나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가설 계단. 아파트가 신축을 만들고 나면은 사실 경사면만 처음에 만들어 놓고 계단이 없거든요. 그 계단을 만들기 전에 이런 가설 계단을 놓고 건설 현장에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A형들, A형 7단, 그리고 10단, 그 다음에 사다리의 안전지지대들 보여드린 저희 퍼스트 가정용 사다리에 옆에다가 저희가 구멍을 뚫어놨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구멍을 뚫어놨기 때문에 여기에 지지대를 부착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건 제가 실제 사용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참조해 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창고에 있는 사다리, 제가 실제 저희 제품의 이미지와 그 다음에 종류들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시 사무실로 넘어가시죠. 자, 실제 저희가 저희 창고와 저희 매장에 있는 사다리를 직접 보셨는데 어떠십니까? 자, 오늘은 다양한 사다리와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혹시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는 사다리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를 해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우마와 작업대에 대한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 앵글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앵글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